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큐티비에 촬영하게 된 한비라고 합니다. 눈 재수술, 코 재수술, 풀페이스 지방 이식을 하게 될 거예요. 제 눈은 라인이랑 이런 게 다 마음에 드는데 눈 뜨는 힘이 약해가지고 코는 옆 라인은 괜찮은데 콧구멍이 많이 짝짝이여가지고.
안녕하세요, 한비예요. 저는 지금 눈, 코, 지방이식 수술을 한 지 칠 일차가 됐는데 오늘 부목이랑 실밥이랑 풀고 왔습니다. 이쪽 눈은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붓기가 빠질 것 같아서 기대 중입니다.
안녕하세요, 한비예요. 이 주차 돼가고 있고요. 이쪽 눈이 살짝 붓기가 있긴 한데 어, 한 달 차, 두 달 차 되면 더 자연스러워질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한비예요. 오늘은 수술을 한 지 사 주차 됐고 제가 통증은 사실 딱히 없었는데 코끝이 조금 찌릿찌릿한 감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는 한 달 차쯤 되니까 완전히 완화가 됐어요. 지금은 아무렇지 않고 붓기 같은 경우도 제가 원래 붓기가 코 주변에 많았었는데 지금은 붓기가 다 가라앉은 상태라고 보면 됩니다. 콧구멍이 지금은 대칭이 아주 잘 맞는 코가 됐어요. 안에서 만나요.
Hi, 나는 눈, 코 재수술 풀페이스 지방이식을 한 한비야. 지금 사 개월 좀 넘었어. 처음에 솔직히 수술했을 때는 많이 부어있고 그래서 아, 잘 된 게 맞나 이런 걱정은 사실 있었는데 내가 개선하고 싶었던 부분들이 개선이 다 잘 돼 있더라고.
응, 응. 응.
그래서 아, 정말 수술을 하길 잘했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
음. 음, 음. 눈코가 재수술이잖아.
음.
근데 재수술 왜 한 거예요?
눈은 뭔가 내가 촬영을 하는 직업이다 보니까 눈이 너무 풀려 보이더라고.
음,
그래서 인아웃 라인으로 눈매 교정을 하게 됐지.
라인은 마음에 드는데 힘이 약한가?
맞아, 힘이 약했어. 오래 눈 뜨고 있으면 눈이 무겁다는 느낌도 많이 받았고, 어, 그래서 아, 해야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
재수술하고 나서 눈 뜨는 힘이 좀 약간 확실히 좋아졌어?
나는 정말 깜짝 놀랬던 게 이 눈 수술 같은 경우는 중간에 떠보세요 이렇게 하잖아.
음,
떠봤는데 살살 떴다고 생각하는데 확 떠지는 거야. <laughs> 이러고 눈이. 근데 내가 이렇게 위를 봤는데 옛날에는 이렇게 위를 <laughs> 보면은 내 살밖에 안 보였거든 이렇게. 근데 위를 딱 봤는데 원장님이 이렇게 보이시는 거야.
오,
그래가지고 깜짝 놀랐어. 와, 이게 눈매 교정의 힘이구나.
어,
코는 내가 이렇게 봤을 때 코 비대칭이 엄청 심했단 말이야. 여기가 일자였고 여기가 완전 동그라미였는데 콧구멍이 정말 콤플렉스여가지고 수술을 하게 됐는데 원장님께서 너무 잘 맞춰주셨어.
음, 아, 음,
지금 이렇게 보면 거의 동일할 정도로 콧구멍을 맞춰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한 나의 아버지지. 새로운 아버지. <laughs> 그리고 코는 재수술인데 코끝은 제, 내가 비중격이 없어가지고 이미 썼던 뼈라, <laughs> 뼈라서 그래서 느, 기증 늑연골로 코끝 수술을 했고, 다른 사람들은 자기 자가 늑연골로 하는 게 자연스럽다고 염증률도 없다고들 말씀하셨거든.
음,
그래서 내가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무래도 코 수술을 하는데 내 갈비뼈에 흉이 생기고 싶지 않더라고.
음, 음.
그래서 나는 기증 늑연골로 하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했어.
실리콘이나 뭐 이런 건 안 넣고?
콧대에 실리콘은 넣었어. 콧대를 실리콘을 낮추고 코끝을 기증 늑연골로 내리면서 올리고 여기 절골은 살짝 깎고.
어?
아, 맞다!
어.
콧볼 축소도 했어.
콧볼 축소?
아, 맞아.
원래 코가 뚱뚱했어?
뚱뚱한 건 아니었는데 코 살이 피부가 연하다 보니까 높일 순 없잖아. <laughs> 이 콧구멍을 좀 줄여서 콧구멍의 비대칭을 좀 맞춰보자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나는 솔직히 콧볼 축소 아예 생각이 없었거든?
그지, 그지. 응.
와, 하고 나서 정말 콧볼 축소를 하길 너무너무너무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을 했어. 응.
콧대를 보기 위해서 내가 지금 각도를 바꿨는데 한번 보여줘요. 얼짱 포즈. 아! 근데 콧대 진짜 장난 없다, 진짜.
아, 진짜?
어. 그러고 인터뷰하고 싶은데?
아, 예, 이러고 할까요?
<laughs> 어디 어디 했지?
이마랑 이마에서 관자 조금이랑 앞볼 그리고 턱끝,
응, 응. 어디 살로 했어?
허벅지 뒷다리살.
뒤, 육성으로 해야 돼. 지방이식 하면은 얼굴이 약간 얼얼하다고 다들 그러거든요.
음,
약간 감각이 더뎌진다? 짜릿짜릿하다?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데
얼굴이? 음, 난 느낌이 다 났는데?
어.
막 찌릿찌릿하고 이런 것도 없었고 오히려 코가 그랬지 지방이식은 전혀 괜찮았던 것 같아.
이식한 부위를 만질 때 주의할 사항이 있어?
너무 꾹꾹 누르지 말라고 하셨어. 자국이 남을 수도 있으니까. 생착되기 전까지? 그러니까 얼굴을 막 너무 세게 괴거나 누르거나 막 여기 이마 같은 데도 막 누르거나 하지 말라고 하셨거든. 그래서 얼굴에 대한 건 손을 별로 안 댔던 것 같아.
지방이 생착되기까지 얼마나 걸린 것 같아?
한 달 반? 찰싹찰싹!
관리법 한번 꿀팁 좀 말해줘.
음, 코는 일단 흡연하시는 분들은 의사 선생님께서도 미리 고지를 해주시지만 한 달 이상은 안 하는 게 좋다고 하셨어. 일단 그런 것들 의사 선생님께서 말씀하셨던 것들은 다 지켜줘야 되고 기본적으로.
음.
그리고 코 주변에 아무래도 우리가 생활을 하다 보니까 막 먼지나 이런 게 들어갈 수도 있잖아. 근데 그 생리식염수로 계속 살살살 이렇게 주변을 닦아줬어, 실밥 주위를.
음. 음. 실밥 주의를?
음. 계속 염증 안 나게끔 그렇게 노력을 해줬고, 그리고 눈 같은 경우도 원래 이렇게 막 세게 하면은 풀릴 수도 있으니까 면봉으로 살짝 적셔서 다 세척을 해줬던 것 같아, 주사 부위는.
와, 진짜 지극정성이었구만.
음.
찜질 같은 것도 해줬어?
지방이식은 냉찜질을 하면 안 된다고 하셨단 말이야. 근데 나는 눈이랑 코 붓기를 빼고 싶은데 할 수가 없잖아.
응. 그지?
온찜질도 할 수가 없다고 하셨거든.
응, 응.
눈, 코는 온찜질이 안 돼. 그래서 아, 이게 붓기 빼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해서 그냥 산책만 많이 했던 것 같아. 한비는 귀여워.
한비스가 한 수술을 어떤 분들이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나는 댓글들을 사실 많이 봤어, 내 일 차 영상에. 근데 나랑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 근데 그게 대부분 코에 관한 얘기를 많이들 하시더라고.
응.
콧구멍이 뭐 휘었다, 짝짝이다, 아니면 구축이 왔다 이런 댓글들을 보면서 그런 분들은 하루빨리 고민을 하지 마시고 그 단점을 보완하셨으면 좋겠어, 나처럼. 나는 그 전과 후에 내 만족도와 삶이 정말 달라졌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나는 자신감이 되게 생겼거든.
음.
내 인터뷰는 여기까지고 더 궁금한 게 있으면 뾰 앱에 큐엘큐엘 에이엔에이 쳐서 들어가서 보면 돼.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